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태국어 강사 콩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태국에서의 직장생활, 이것들만 하면은 이쁨 받는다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직접 터득한 내용들 오늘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태국에서 사회생활 잘하는 첫 번째 꿀팁, 태국식 전통 인사, 와이를 한다. 태국에서는 태국식 전통 인사가 있는데요. 손을 합장한 듯이 모아서 고개를 살짝 숙이면 남자는 สวัสดีครับ, 여자는 สวัสดีค่ะ 라고 하는 인사법이에요. 한국에서도 고개를 90도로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혹은 안녕히 가세요 라는 인사를 하죠. 태국에서는 양손을 모으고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ะ 라고 하는 전통 인사를 외국인인 여러분들이 태국인 상사한테 공손히 하시면 정말 호감을 사고 정말 예쁘게 봐주시겠죠? 태국에서 상사한테 예쁨 받는 두 번째 팁! 태국인들에게 간식을 챙겨줘라. 태국은 동남아시아의 더운 나라라서 디저트, 이 단맛 나는 음식의 간식들이 굉장히 종류가 많고 또 종류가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태국인들이 단맛 나는 디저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을 하면서 중간중간 간식을 굉장히 많이 챙겨 먹는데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할 때 보통 1일 5간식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태국인들에게 맛있는 간식, 젤리 이런 것들을 같이 먹으면서 수다도 떨고 더 친해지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는 또 한국 사람이잖아요. 한국에서 태국 들어올 때 혹은 한국에 잠시 다녀올 때 한국에 있는 젤리들, 또 한국 과자, 한국 컵라면 같은 거 태국인들에게 선물로 주면은 태국인들 정말 정말 감동하고 기분 좋고 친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태국 상사에게 예쁨 받는 세 번째 꿀팁! 회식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석하라. 회식이라는 두 단어, 태국 사람들은 회식을 정말 좋아했어요. 정말 희한하죠. 태국에서는 회식 자리를 불편하고 피곤한 자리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되게 즐기는 자리, 서로 친해질 수 있는 자리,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을 한다든지 혹은 커피를 마신다든지 밥을 먹는 시간을 자주 갖는데요. 이런 자리를 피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신다면 태국 직원들, 상사분들에게 예쁨 받을 수 있습니다. 태국 직장 상사에게 예쁨 받는 네 번째 꿀팁! 회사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라.
태국의 중소기업 이상의 회사들은요, 체육대회, 또 신년회, 송년회, 각종 파티들을 되게 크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행사가 있을 때는 평소에 조용하고 소극적이었던 직원들도 밤을 새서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막 행사 준비를 하고요. 또 행사 소품을 만들고 장기자랑 연습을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이에 뒤처지지 않게 적극적으로 장기자랑 준비를 하시고 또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신다면 상사들이 정말 예쁘게 봐주시겠죠? 오늘은 태국에서의 사회생활, 직장 상사에게 예쁨 받는 꿀팁들을 많이 풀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선생님이 오늘 풀어드린 썰을 통해서 태국에서 직장생활 잘 성공적으로 하시길 바라고요. 선생님에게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즐겁고 재밌으셨고 다음 썰이 또 궁금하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더욱더 재밌는 썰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